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어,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. 에, 지금 현재 어, 여기는 고구마를 심어서 어, 이렇게 이제 새순이 나오는 단계에 도달했습니다. 어, 이 고구마는 어, 지금 심었을 때 어, 이렇게 통통한 놈과 이렇게 가는 놈을 두 개로 나눠집니다. 종순을 가는 걸 심으면 말라버리고 이 더 가늘어집니다. 어, 이렇게 될 때는 지상부에서 내려가는 영향으로 인해서 잎의 두께에서 긴 뿌리가 발달해서 덩이 뿌리를 형성되는데, 요처럼 잎이 두꺼워야만이 고구마가 어, 잘 그 긴 뿌리에서 덩이 뿌리 형성이 잘 되는데, 이렇게 약, 어, 약한 놈들은 어, 고구마 형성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고구마는 어, 종순이 에, 굵은 거, 요거는 한 개를 심고, 요거는 두 개를 심고, 요거는 세 개를 심는 것이 맞다. 그 요거는 고구마 한 개에서 두 개 달리고, 요거는 세 개 정도 달리기 때문에, 에, 그러면 어, 요거는 한 다섯, 여섯 개, 많게는 일곱 개가 여덟 개 달려요. 그러면 요렇게 많이 달리게 만들어 놓고 비료는 충분히 줘도 된다. 에, 그리고 엽면 시비에서 지금 현재 잎을 두텁게 살을 찌워서 어, 긴 뿌리를, 덩이 뿌리가 형성되는 어, 개근을 발달시켜야만이 고구마가 어, 잘 형성되는데, 에, 고구마는 어, 비료가 많으면 안 된다. 어, 비료가 많아도 더 잘 됩니다. 그러나 어, 지금 심은 상태에서 어, 충분하게 엽면 시비에서 잎을 두텁게 해줘야 된다. 잎을. 잎 두께가 두꺼워야만이 긴 뿌리가 살이 쪄서 덩이 뿌리 형성돼서 고구마가 어, 잘 맺는다. 에, 그러나 어, 덩쿨이 가늘고 어, 심은 죽은 자리 다시 보식을 하고 말라버리고 새순이 나면 고구마가 잘 안 맺는 주 원인이 에, 빠른 시간에 에, 탁근애가 굵어지지 않아서 그렇다. 어, 지금 또 이렇게 에, 말라서 늦게 또 머들이거나 해서 말라서 새순이 나오면 어, 그건 고구마가 잘 안 맺습니다. 그 요런 거는 이제 또 새로 머들였다. 머들이고 나니까 머들였는데 어, 잎이 다 말라버렸죠. 요것들이 머들였는데 잎이 다 말라버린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말라버린 것은 고구마가 잘 안 달리는 주 원인이 에, 잎 두께가 얇아서 그렇다. 어, 긴 뿌리, 덩이 뿌리가 형성돼서 나가다가 그 지상부에서 잎이 두꺼워야 되는데 잎 두께가 얇았다. 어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밭에는 보면 어, 지금 현재 그 수분 이십일 점 사 퍼센트, 이씨가 영 점 이십, 영 점 이공, 온도, 어, 이십팔 도 구 분, 약, 어, 이십구 도에 해당하는 거고, 어, 여기 측정기를 보면 이씨가 이 점 사에 온도가, 아, 수분이 삼십칠 퍼센트에 이씨가, 아, 온도가 삼십 도, 어, 이씨가 이 점 사에 수분이 삼십칠 퍼센트에 온도가 삼십 도. 어, 그래서, 어, 기계 두 개를 놓고 측정해 봤을 때, 어, 이 밭에는, 어, 고구마를 심었으나, 어, 비분양이, 에, 많이 적다. 비분양이. 에, 그리고, 에, 사름은 거의 많이 한, 어, 구십 퍼센트 이상 잘 됐는데, 어, 문제는, 어, 덩쿨이 가는 것이, 에, 많이, 에, 식재되어 있다. 그러면, 어, 그 삼십 퍼센트가 좋은 것이고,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중간 것이고, 어, 하품이, 에, 작은 거 가는 것이 못한 것이 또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. 그래서 약 백 퍼센트, 삼십삼 퍼센트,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된다. 거의 기준이. 이럴 경우에는 우리는 종순을, 어, 지금 심는 게 두 배 정도로 심어야 된다. 에, 그리고 비보, 비료는 이거보다 더 줘야 된다. 에, 그리고 이제 잎을 두텁게 살을 찌어서 뿌리를 잘 뻗게 만들고 고구마가 잘 달리게 하려면, 어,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사름해 있는 상태라면, 어, 물 이십 리터에 에, 골드 그린 육십 씨씨에 설탕 백이십 그램, 어, 이렇게 일주일 만에 요렇게 한 번씩 쳐고, 어, 두 번 살포하고, 그 다음에는 골드 칼라를, 어, 동일한 방법으로 살포하고, 그 다음에 칠월 십오일 이후에는 골드 칼라에다가, 어, 설탕에다가 염화가를 살포한다. 에, 그렇게 되면 더 맛있는 고구마가 만들어지고, 어, 그리고 그 잎이 두꺼우면 고구마가, 어, 덩이뿌리 형성되던 과정에, 에, 잔뿌리가 안 생긴다. 그리고 잎이 두껍고 영양이 많아야만이 고구마가 힘이 안 배긴다. 덩이뿌리 형성 과정에서 영양이 부족해지면, 어, 고구마가 만들어지는 중간에서, 어, 뿌리가 한 개 발달돼 버리면, 에, 거기에서, 어, 신백인 고구마가 된다. 그래서 황금알농법에서는 고구마를 종순을 심을 때, 에, 물 이십, 이십 리터에 에, 골드 칼라나 그린을 육십 씨씨에 설탕 백이십 그램에서 단방단방 적셔서 세워놨다가, 어, 그걸 심는 것이 좋다. 어, 그리고 정식하고 난 뒤에는, 어, 이렇게 수분을 충분하게 해서 시들지 않게 해줘라. 어, 그리고 엽면 시비를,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자주 자주 해줘라. 그래서 잎을 두텁게 해야만이, 에, 고구마가, 어, 그 잘 달린다. 어, 잘 맺는다. 에, 그리고 심이 안 배긴다.
어, 잎 두께가 얇으면 어, 긴 뿌리가 고구마가 만들어질까 말까, 될까 말까, 될까 말까 이러면서 손가락처럼, 어, 우리 새끼 손가락처럼 어, 약간 굵어졌다가 가늘어졌다가 굵어졌다가 가늘어졌다가 하는 거는 잎 두께가 얇아서 그렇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고구마는 어, 앞으로 이제 날씨에서 어, 엽면 시비를 자주 자주 해줘야 된다. 어, 비료하고 고구마가 어, 안 달리고 하고는 무관하다. 에, 그래서 심었을 때 덩쿨이 굵은 걸 심는 게 고구마가 제일 잘 들리는 조건이나, 우리가 고구마 종묘를 샀을 때, 종순을 샀을 때 우리가 원하는 어, 좋은 종순이 없다. 에, 그래서 어, 이 고구마 좋은 종순을 만드는 어, 황금알농법 어, 업체도 앞으로는 선정해서 우리 재배 농가들한테 에, 보급을 할 계획입니다. 에, 그리고 생육 과정에서는 어, 엽면 시비를 자주 해줘야 충분하게 좋다. 어, 지금 이 밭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금 여기 흙골에다가 어, 그 완효성 비료나 어, 비료를 충분히 더 주는 것도 좋겠다. 에, 그리고 이거는 마사 땅이기 때문에 어, 비료가 오래 머물지 않기 때문에 에, 고구마가 그 품질은 좋다나 실질적으로는 다 수확되고 품질이 좋은 게 아니다. 그래서 황금알농법 어, 유튜브에서 어, 방송 내용을 어, 활용한다면 어, 좋은 품종을 어, 다 수확할 수 있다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